이재명 아버지 더불어민주당에서 추진하고 있는 방송사법 개혁안, 그리고 언론중재법 개혁안, 이것이야말로 정말 우리 공정보도, 언론의 생태계를 심각하게 파괴하는 아주 중대한 도전, 우리 민주주의에 대한 중대한 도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삼 년 전에, 사 년 전에 민주당이 언론중재법 개정안, 그걸 이른바 가짜뉴스 방지법이라 그래가지고 꼭 이맘때 칠월, 팔월, 구월까지 밀어붙인 적이 있습니다. 그때 제가 문체위원으로서 맞섰는데, 언론, 그게 가짜뉴스 방지법이 아니라 진짜뉴스 재갈법이다라고 그때 말씀하면서 결과적으로는 유엔의 인권 판무관실에서 대한민국의 언론 자유를 침해할 중대한 도전이다라고 국회에 경고서한을 보내고 이것이 청와대에 전달돼가지고 그 민주당이 폭주를 멈춘 적이 있습니다. 그 법안을 지금 또다시 추진하고 있습니다. 세상에도 없는 법, 미국에도 없는 법입니다. 근데 미국에서 이 법이 있다면서 어, 미국에는 아예 판례로 하기 때문에 하지도 않은 법을 어, 징벌적 손배소 다섯 개를 입법화하려고 했던 그런 무모한 시도를 저 국회 다수당이라는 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이 또다시 추진하고 있습니다. 역시도 국제적인 여론과 또 국내 언론단체 비판에 직면해서 또 삼 년 전에 전철을 다시 밟게 될 것이 뻔합니다. 민주당이 미리 경고합니다. 삼 년 전 속기록 잘 읽어보시고 다시는 그런 전철을 방, 되풀이 않기를 바랍니다. 심지어는 당시에 논의할 때 소위도 비공개하고 구월 달에 팔인회 할 때는 속기록도 남기지 않았습니다. 떳떳하지도 않고 그 역사의 기록을 남기기가 두려워서 하지 않았던 것인데 지금 생각해보면 참 천추의 한입니다. 우리라도 남겨놓을 걸 그랬는데 그 같은 어, 언론중재법 시기에 그 잘못을 언론의 재갈을 물리고 자신들의 그 언론 장악에만 몰두하는 그런 노력을 역사의 기록을 남겼어야 되는데 아쉽고 그건 다시 찾아보면 다 나옵니다. 그 같은 시도를 지금 문체위에서는 다시 언론중재법 개정안을 통해서 다시 제시도 하고 있습니다. 똑같은 일이 지금 과방위에서 이른바 방송사법으로 되풀이되고 있습니다. 방송사법에서 이 논의되고 있는 법안은 오늘 이 발표문 이십오 페이지에 나오지만 세상에 어디에도 없는 그 거버넌스 시스템입니다. 일각에서는 독일식이라 그러는데 독일식도 아닙니다. 그렇게 세상에 없는 제도를 지금 방송계 종사자라는 이름으로 방송계 내에서도 대표성을 갖추기 힘든 사람들로만 구성해서 방송을 장악하려고 하는 이 시도 역시도 국제적 여론 그리고 국내에서의 공정방송을 바라는 우리 많은 시민들의 여론에 의해서 결국 철퇴를 맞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이 사람들이 자주 인용하는 로이터 저널리즘 리포트를 한번 잘 꼼꼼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거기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매년 나오는데 우리, 우리나라가 전 세계 사십사 개국인가 사십오 개국의 조사 대상 중에서 꼴찌 수준입니다. 왜 꼴찌냐? 영어 표현이 좋습니다. Concepts like fairness, 공정성이라는 그런 개념에서 한국의 언론의 신뢰도가 국제적 꼴찌 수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공영방송에서 중요한 것은 이 지배구조에 대해서는 솔직히 정답이 없습니다. 그리고 민주당이 제시하는 이 법안은 전혀 방송계조차도 대표할 수 없는 위헌적인 법입니다. 그리고 오늘 깔끔문에서 다룰 이십오 페이지에 나오는 여기서 보듯이 전혀 사실과 다른 것입니다. 독일 사례를 이야기하는데 독일은 전국 방송 네트워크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전국 그리고 각계각층을 모두 망라하는 방식으로 대표하는데 우리는 방송계 종사자, 그것도 일부 종사자, 일부 편향적 종사자, 그 종사자 내에서도 만약 시청자위원회에서 뽑는다고 하면 시청자위원회 수백 개씩 있는 시청자위원회에서 왜 우리는 안 뽑아주느냐고 반발할 매우 위헌적인 법입니다. 사실상 위헌적인 법률입니다. 그걸 오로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의 방송장악을 위해서 추진하고 있다는 것은 곧 국제 여론과 국제적인 그 진실에 직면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토론을 통해서 그런 부분들이 좀 상세히 다루어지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중요한 것은 공영방송이 아니라 노영방송이 된 지 오래입니다. 저도 저희 친구들 옛날에 언론계 사람을 보면은 왜 이렇게 방송사에서 그동안 취재 일선에서 어, 열심히 취재 경쟁하던 사람들이 저렇게 원수가 되었을까 정말 걱정스럽습니다. 이 공영방송 지배구조는 우리 저 신성범 위원장께서 말씀하셨다시피 또 우리 정점식 의장이 말씀하셨다시피 민주당 때 다 정립된 겁니다. 그걸 바꾼다는 것도 무모한 일이고 잘못된 일이기도 할 뿐만 아니라 그보다 더 중요한 일은 공정성을 확보하는 일입니다. Fairness. 미국이나 영국 같은 경우는 fairness doctrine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아주 기계적으로 적용해서 똑같은 시간으로 반론을 보장하라는 것이 fairness doctrine의 핵심입니다. 그것만 잡히면은 사실은 이제 누구도 방송을 지배하고 방송사 사장을 내, 내 편으로 해야겠다는 이런 집착을 가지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공영방송은 지배구조의 문제이긴 하지만 무엇보다도 fairness doctrine의 확보, 어떻게 공정하게 방송할 것인가. 그 사례가 미국 에프씨씨, 영국 비비씨, 또 유럽의 방송 사례가 있습니다. 공영방송은 공정방송이 되어야지만이 기본적으로 국민의 신뢰를 높일 수 있고, 그렇게 해야 저 사람들이 정가의 뭐 보도처럼 가끔씩 잘못 인용하는 로이터 저널리즘에서 인용하다시피 concepts like fairness를 증가시키는, 그래서 국제적으로도 언론에 대한 신뢰도를 높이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